응, 누가 그래서? 어구, 어구, 어구.
자.
안 돼, 혜림아, 그건 주지 마. 누구세요? 저 V자 아가씨는? 네? 응? 누구세요? <laughs> 에이, 뭔 수가 됐네. 이건 빵수이고. 우리, 그지?
손바닥 먹어요.
왜 이렇게 손 빨아먹지 맨날?
응? 넘어졌다.
그지?
응? 다쳤다.
응. 그대로 있어, 그대로.
아유.
응.
아이고.
혜규야. 혜리모. <laughs> 혜규야. 까까. 어. 어. 까까. 어. 종 다 들어가겠다. 까까. 혜규. 까까. <laughs> 그거 봐. 주먹 다 안 들어가지. 혜규가 하도 손가락을 깊이 넣어서 꽉 했지.
나도 어렸을 때 그래도.
안 예뻐, 혜림아, 그렇게 하면.
나도 나도.
못생겨, 그렇게 하면.
해교다 해교.
혜규도 알았어. 혜규 갑니다. 혜규야.
뭐가 손바닥 먹는.
못생겼다. 우리 혜규는 뭐하나? <laughs> 나중에 혜림이 보여줄게. 혜규한테 혜림이 하고 싶은 말 말해봐. 혜규한테 뭐라 해주고 싶어?
아, 사랑해.
응. 혜규야 사랑해. 해봐.
해교 사랑해.
응, 크면 같이 놀자 해.
그러면 같이 놀자.
뭐하고 놀고 싶어, 혜규하고?
장난감.
장난감. 장난감 뭐?
혜림이 장난감.
응.
큰 바구니에 있는 거.
응. 그런 거 가져 놀고 싶어?
응.
언니가 그렇게 놀고 싶대, 혜규야. 까꿍.
어고, 침 질질 다 흘렀네. 우차차차차. 응? 어.
왜 넘어져?
엄마가 세워줬잖아, 다시. 혜규 배고픈가 보다. 그지?
그럼 손 빨아먹으면 되잖아.
그럼 배부르나?
응.
아니지. 뭐 먹어야지? 혜규 뭐 주지?
찌찌.
찌찌, 혜림 찌찌 좀 줘.
응.
그러면
엄마 찌찌.
엄마 찌찌 없어.
있어.
혜규,
세워줘. 세워줘, 세워줘.
오, 혜규 또 떨어진다. 오! 잠깐, 우차차차.
어?
혜규 배고픈가 봐. 혜규 찌찌 먹어야겠다. 혜규 찌찌. 혜규야. 까까.
<laughs>
응? 네가 저 위로 더 올라와야지. 옳지. 열심히 빤다, 손, 혜규. 응. 엄마. 엄마. 어. 어?
엄마 치마봐.
어. 어.
찍어.
찍고 있어, 지금.
눌러, 눌러, 눌러.
에헤. 아니, 이거는 움직이는 거야, 움직이는 거. 누가, 누가.
아빠 올라볼게.
어떡해.
아빠 걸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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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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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울어, 안 울어? 혜규 안 울지, 이제?
응.
엄마 옆에 있으면 안 울어요. 혜규야. 우리 혜규.